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활력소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 폴리곤이 글로벌 웹쓰리 gaming 플랫폼으로 알려진 이츠블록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 이츠블록의 차세대 웹쓰리 플랫폼 구축이 탄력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이십일일 이츠블록은 글로벌 웹쓰리 게임 분야 활성화를 위해 폴리곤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알렸습니다. 양사는 이번 파트너십 체결을 통해 글로벌 게임 유저의 웹쓰리 분야 유입과 생태계 활성화를 도모할 예정입니다. 한편 폴리곤 스튜디오는 폴리곤 생태계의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과 엔에프티 산업의 부흥을 위해 웹투와 웹쓰리 간의 간극 해소를 위해 폴리곤이 설립한 플랫폼이고, 폴리곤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사용되는 레이어 투 체인으로 낮은 비용과 빠른 처리 속도를 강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영역에 채택되고 있는 대표적인 네트워크인데, 최근 스타벅스의 웹쓰리 프로젝트 스타벅스 오디세이 구축을 위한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웹쓰리 분야에 높은 관심을 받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파트너십을 형성하면서 다시 한번 폴리곤의 입지를 증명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당장 시월부터 디케이 모바일의 세 번째 시리즈를 비롯하여 글로벌 다수의 유저를 보유한 피투이 게임의 이츠블록 플랫폼 on-chain에 예정된 만큼 폴리곤 스튜디오와의 이번 파트너십은 의미가 남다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미 프로젝트 초기부터 높은 처리 성능과 비용 우위의 강점을 가진 폴리곤 네트워크를 채택하고 그동안 개발해온 레거시가 폴리곤 스튜디오와의 협업을 통해 더 짜임새 있는 웹쓰리 플랫폼의 모습을 갖출 것으로 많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은 폴리곤의 글로벌 전략 operation lead가 개발자들의 성공을 지원해 웹쓰리 확장에 나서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십이일 두나무가 부산에서 개최한 업비트 개발자 컨퍼런스 이천이십이에서 헨리 리드는 폴리곤의 가장 큰 목적은 개발자 지원이라며 기술적 측면뿐만 아니라 커뮤니티 목소리에 귀 기울여 개발자를 위한 최고의 기술을 제공하고 웹투에 있는 유저 십억 명을 웹쓰리 세계로 유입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 설립된 폴리곤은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함께 거래 수수료가 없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운영해왔고, 지난달 기준 폴리곤 체인을 기반으로 제작된 디앱은 삼만 칠천 개에 달합니다. 이와 관련해 헨리 리드는 일 년 만에 열 배 이상으로 성장한 것으로 개발자 커뮤니티 없이는 이 같은 성장이 불가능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추가로 폴리곤은 현재 개발자를 지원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 및 커뮤니티를 운영 중이고 전세계 삼십 개국 백 명 이상 개발자들에게 웹쓰리에 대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계에서 약 사십 개에 달하는 폴리곤 길드 커뮤니티를 구축하며 이를 통해 개발자들을 한자리에 모아 다양한 기술과 정보를 교류하도록 지원 중인데, 국내에서도 폴리곤 길드 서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의 소식들을 살펴봤는데, 폴리곤은 그동안 묵묵히 역량을 키워내며 생태계 확장을 계속 이어왔죠. 물론 전망에 비해 가격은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줬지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말처럼 암호화폐 시장이 충분히 안정화되고 자금 유입이 활발해진다면 폴리곤의 미래는 무궁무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계에서 폴리곤의 전망과 미래를 알아보기라도 한 듯 여러 기업과 기관에서 먼저 손을 내밀며 수많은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 감히 다음 대장 코인은 폴리곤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로 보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코인 정보를 실시간 파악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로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